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이제 젊은 남성 팬들도 임영웅 씨를 좋아하기 시작했다라는 기사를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진짜 인상 깊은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콘서트를 가서 인파를 보면 잘 알 수 있다. 트롯을 좋아하지 않는 임영웅 씨 또래의 그 사람들은 아예 임영웅 씨한테 무관심한 경우도 주위에 많이 있었다. 어, 하재근 평론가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국민 가수라고 충분히 불러도 되는 상황인데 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예 임영웅 씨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축구로 인해서 변했다고 하지만 이제 콘서트를 하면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분이 여러 번 콘서트를 가셨는데 젊은 층 남성이 없는 것이 무척이나 안타까우셨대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분의 바람은 콘서트를 보러 오는 젊은 남성분들이 진짜 임영웅 씨 콘서트를 많이 보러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만약에 이분에게 티켓이 있는데 젊은 청년이 꼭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고 싶어 한다면 서슴없이 임영웅 씨 보러 오라고 줄 겁니다. 아, 임영웅 씨에게 이분이 생각하시기에 안타까운 점은 또래 남성 팬이 없다는 거였는데 그것만 해결되면 최고의 국민 가수일 거다, 이런 말씀을 올려주셨는데요. 어, 제가 이번에 하재근 평론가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일반인들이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제가 커뮤니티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확실히 이 표현이 좀 강하게 표현이 되어 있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걸 두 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쓰셨어요. 임영웅 트로트라고 무시하는데 팝송을 약간 비속어를 써서 굉장히 잘 부른다. 임영웅 씨가 트로트를 불렀다는 것 때문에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다. 임영웅 씨가 팝송을 얼마나 잘 부르는지 아느냐. 이거는 임영웅 씨 팬 커뮤니티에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일반인 팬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 제가 일부러 들어가서 임영웅 씨 이름을 넣고 검색을 해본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런 것도 있었어요. 엄마가 콘서트 라이브 보고 있는 거 곁에서 들었는데 재즈를 정말 잘한다고. 그래서 제가 추정을 해봤어요. 재즈가 나오는 영상이 뭐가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두 개인 것 같아요. We Are Hero 그러니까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 때 재즈 불렀던 거 있었고, 최근에 마이 리틀 히어로에 보면 엘에이 콘서트 가서 중간에 이제 재즈를 부른 게 있었는데, 그거 이제 엄마가 보고 있는 걸 들었는데 라고 하는 걸 보면 아마 마이 리틀 히어로인 것 같아요. 그 이 화에 보면 재즈를 부르는 임영웅 씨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재즈도 정말 잘한다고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걸 보고 점점 점점 남성 팬들이 많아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혁순님께서 앵커님, 지금 아침밥 먹다가 아들이 영 시에 가입했다는 말을 듣고 저 사레 들려서 기침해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글을 남겨주신 분처럼 임영웅 씨 또래 남성 팬들이 많지 않다는 점에 안타까움을 느끼시는 팬들도 많이 계시지만 점점점 저변이 넓어져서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또래 혹은 또래가 아니더라도 남성 팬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연예인분들의 이야기만 들어봐도 알 수 있어요. 어, 전 국가대표인 이천수 씨가 임영웅 씨에 대한 팬심을 고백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시축할 때 임영웅 씨의 놀라운 모습을 보고 굉장히 과격하게 미친 사람 아니냐라고 표현할 정도로 임영웅 씨를 칭찬했던 사람이 전 국가대표 이천수 선수였는데요. 케이비에스 이텔레비전의 살림하는 남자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즌투가 방송이 되고 있는데 이천수 씨가 양가의 부모님, 그러니까 심하은 씨 어머님하고 이천수 씨의 어머님을 모시고 효도 투어를 가는 장면이 나왔어요. 근데 <laughs> 이천수 전 국가대표 어머님이 재촉하지 않기로 했는데 차에 타자마자 그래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싸하잖아요. 그리고 운전을 하던 이천수 씨가 이제 분위기가 어색해서 그랬는지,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천수 씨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 노래라고 하면서 노래를 틀었습니다. 그게 바로 임영웅 씨 노래였는데요. 어떤 노래였는지 아시죠? 예, 사랑은 늘 도망가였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씨가 축구를 정말 정말 사랑하고 축구인들도 난리난 가수다라고 팬심을 고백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장모님인 백영자 여사도 조용히 가만히 계시다가 엄마도 임영웅 팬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임영웅 씨 팬임을 드러내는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아, 노래를 너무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게 임영웅 씨에 대한 팬심을 밝히는 장면이 육 점 이 퍼센트로 최고 시청률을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의 이번 이십이일 방송분이 전국 기준으로 사 점 팔 퍼센트인데 여기 육 점 이 퍼센트 찍은 거예요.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수 씨 어머니인 박희아 여사가 엄마 노래도 좀 좋아해 라고 해서 이천수 전 국가대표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수 씨 어머님도 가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서운하셨던지 그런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 이천수 전 국가대표가 지난번에 시축 경기할 때 임영웅 씨의 영향력을 보고 깜짝 놀랐고, 또 인성이 너무 대단했었잖아요.
그 잔디가 상할까봐 뒤돌아보는 장면 지금 봐도 너무 기특하고 예쁘고 멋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천수 선수의 경우에는 본인이 축구인이니까 그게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아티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암에서 그 콘서트 하는 게 꿈이실 수도 있지만 축구인들은 또 그 거기가 축구장으로 써야 되니까 잔디가 걱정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걸 다 배려해서 멋진 무대를 선보였던 임영웅 씨의 시축 장면이 축구인인 이천수 전 국가대표를 감동시켰던 겁니다. 어쨌든 임영웅 씨에 대한 팬심을 고백을 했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영상 보셨을 거예요. 칠월 이십이일 날 같은 날이죠. 열 번째 계절이라고 해서 배우 정해인 씨가 요즘 디피 시즌 투가 지금 넷플릭스에 공개가 됐는데 정해인 씨가 팬미팅을 했었어요. 근데 팬미팅하면 요즘에 이제 배우분들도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거나 이렇게 하는데 정해인 씨가 어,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를 부르는 장면을 팬분이 찍어서 올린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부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임영웅 씨랑 형님 동생 하면 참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모래알갱이라고 하는 임영웅 씨의 자작곡을 불러주니까 고맙기도 했었습니다. 정해인 씨의 원래 뭐 인물이 훤하지만 더 반갑고 잘생겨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 임영웅 씨의 노래를 모래알갱이만 부른 게 아니라 그날 영상 아래를 보니까 오래된 노래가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들어가서 봤더니 임영웅 씨가 불러서 역주행했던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를 이날 또 정해인 씨가 불렀더라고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뿐만 아니라 아, 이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까지. 그리고 사실 저는 지난번에 인스타 라이브 했을 때 My Little Hero 끝난 날 밤에 한 시간 동안 노래도 불러주고 인스타로 라이브 방송을 했었잖아요. 김동률 씨의 오래된 노래도 좋아한다고 임영웅 씨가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임영웅 씨 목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팬미팅을 이제 요즘 배우들도 많이 하시고 또 가수분들도 많이 하시고 아이돌분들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임영웅 씨는 아직까지 팬미팅 소식이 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정해인 씨, 임영웅 씨 만나면 팬미팅 해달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뭐 이런 메시지들을 쓰기도 하셨더라고요. 아마 팬미팅을 학수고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마 임영웅 씨가 감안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 또 당분간 소식이 또 많이 들리지 않으니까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 얼굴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모래알갱이는 아직까지 라이브를 못 들어봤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정해인 씨가 팬미팅에서 라이브 하는 걸 보니까 임영웅 씨가 콘서트에서 모래알갱이는 또 어떤 무대로 라이브를 하게 될까? 아, 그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것처럼 기타를 치면서 라이브를 해줄까? 런던보이 할 때는 사실은 무대에서 이렇게 잠깐 보여줬는데 실제로 그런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면 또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상상을 하게 됐어요. 임영웅 씨가 원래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분들은 악기를 아주 최소화해서 노래를 부르는 게 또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노래의 그 모든 부분을 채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가수분들이나 연예인분 중에 저는 임영웅 씨 팬이에요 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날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알이에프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이 책은 조성진 국장님이 쓴 우리가 몰랐던 임영웅 이야기, 여기에 이성욱 씨, 알이에프가 세 분이셨는데 되게 잘생긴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성욱 씨가 이적 씨하고 같은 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적 씨를 그때도 굉장히 눈여겨봤다는 얘기가 이적 씨가 인터뷰한 데도 나오고 이성욱 씨가 인터뷰한 내용에도 많이 나오는데, 어, 임영웅 씨를 성능 좋은 믹서기라고 하면서 팬심을 드러낸 대목이 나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가요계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룹이었습니다. 어, 방송 출연, 공연, 화보 촬영, 하루에 비행기를 다섯 번 갈아탈 정도로 스케줄이 바빴던 인기 정점을 찍은 스타인데요. 이성욱 씨가 임영웅 씨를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알게 됐다고 합니다. 미스터 트롯이란 프로그램에 색다른 재미를 느꼈고 그 프로그램에서 임영웅 씨를 보면서 저도 모르게 끌리게 됐어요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가요계의 대선배이기도 하고 알이에프는 빠른 음악을 많이 하는 장르를 했었잖아요. 댄스 음악을 많이 하고 장르가 다른 대선배가 생각하는 임영웅 씨는 어떨까 궁금해서 조성진 국장님이 인터뷰를 했는데 아, 소름 돋을 만큼 탁월한 곡 해석력을 갖고 있다라고 임영웅 씨를 평가를 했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를 보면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희노애락을 잘 절제하면서 오직 사랑이란 하나만 보고 노래를 부른 것 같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임영웅 씨 노래는 대성통곡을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눈물이 날 듯 말 듯한 장면에서 되게 먼저 울게 되는데 임영웅 씨 노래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주 담백하게 감정을 응집해서 노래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임영웅 씨가 사랑받는다고 이성욱 씨가 얘기를 했는데요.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노사연 씨의 바램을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 첫 번째 경연곡으로 선택했었잖아요. 노사연 씨랑 가라오케를 간 적이 있는데 노사연 씨가 이성욱 씨한테 바램을 좀 눌러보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이성욱 씨가 뭐라고 했냐면 바램으로 할까요? 노사연의 바램 아니면 임영웅의 바램. 그 노래를 불렀던 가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 쉽지 않잖아요. 노사연 씨가 바램을 눌러보라고 했으면 노사연 버전의 바램을 눌러야 되는데 이성욱 씨가 노사연의 바램 아니면 임영웅의 바램이라고 물었답니다. 그래서 그날은 노사연 씨가 여자키로 부를 거라고 대답을 했다는데 그날 노사연 씨가 바램 부르는 걸 보고 그 곡이 쉽지 않은 곡이라는 걸 알았고 임영웅 씨가 그 쉽지 않은 곡을 굉장히 다양하게 잘 부른다라고 평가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이적 씨의 작사 작곡으로 임영웅 씨가 일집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택을 했는데 평소에도 임영웅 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적 씨가 곡을 썼다니까 굉장히 궁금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곡을 듣고 아, 역시 이적이고 또 임영웅 씨는 또 다른 새로운 시도란 생각이 들었답니다. 임영웅 씨 그러면서 믹서기라고 정의를 했는데 대한민국의 어떤 가수의 노래를 부르건 그가 부르면 모두 임영웅화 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믹서기는 이렇게 잘 섞어서 착착착 나오듯이 어떤 내용물이라도 얼음과 함께 잘 넣으면 부드럽게 갈려 나오는 것처럼 임영웅 씨가 노래하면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이 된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임영웅 씨가 그런 부분들을 잘 표현하는 가수라는 점에 있어서 올라운더라는 부분들도 인정을 해줬습니다. 임영웅 씨가 노래하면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트로트를 부르면 트로트 자체가 굉장히 고급져지는데 그게 바로 임영웅 씨의 역량이고 재능인 것 같다. 이렇게 평가를 해줬습니다. 남성 팬들의 저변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그리고 뮤지션들에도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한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어떤 노래를 부르든 임영웅화해서 부른다. 임영웅 씨만의 음악을 하는 거다. 다른 사람이 작사 작곡한 노래, 다른 사람이 불렀던 노래를 부른다고 해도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아이돌 차트 유튜브 채널에 최준원이라고 하는 이천 년대 트로트 신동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임영웅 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인터뷰를 했는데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아, 역시 임영웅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최준원 작곡가가 이천 년에 트로트 신동이었고 임영웅 씨와 똑같이 포천 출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만났냐면 초등학교랑 고등학교를 같은 학교를 나온 임영웅 씨 후배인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라는 노래를 이 최준원 작곡가가 편곡을 했는데 녹음하는 장소에서 임영웅 씨를 만났는데 학교 다닐 때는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를 포천에서 같이 나오고 같은 학교를 나왔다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포천 출신이라는 걸 알게 됐고 포천 송우리라고 그러면서 고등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어, 동남고등학교. 초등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송우초등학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서로 이제 아, 말씀 편하게 하세요. 그래서 임영웅 씨가 그럴까? 이렇게 친해지게 되셔서 굉장히 가까웠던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임영웅 씨가 진짜 파도 파도 미담이라고 하는 게 이걸 보면서 알게 됐는데 정말 의리의 남자라고 최준원 작곡가가 얘기를 해줬는데요. 미스터 트롯 진이 되고 나서 이 최준원 작곡가가 먼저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전에 임영웅 씨가 고맙다는 아, 감사 인사를 먼저 전했다고 합니다. 정말 의리의 남자인 거죠. 원래는 엘리베이터라는 곡이었대요. 근데 임영웅 씨가 이렇게 잔잔하고 감성적인 노래를 많이 부르는 사람이니까 좀 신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당시에는 임영웅 씨가 지금처럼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가수가 아니었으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에게 또 유명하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만들었던 노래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인데, 임영웅 씨를 띄우기 위해서 쉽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사람들이 딱 들으면 알 수 있을 정도로 전주부터 힘있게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좀 더 밝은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어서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라는 곡을 어, 작곡을 했고요. 임영웅 씨가 노래를 정말 잘하는데 어, 임영웅 씨 노래를 들으면서 이 최준원 작곡가가 느낀 게 임영웅 씨가 올라운더라는 부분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어, 작곡가나 편곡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임영웅 씨 장점을 보면 아주 유명한 가수들도 그 사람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딱 있잖아요. 그럼 그런 스타일밖에 못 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임영웅 씨는 어떤 곡을 불러도 잘 부를 수 있는 올라운더다. 그런 얘기를 했었고, 임영웅 씨 미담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지금은 영웅시대, 대한민국은 영웅시대라는 말을 쓸 정도로 임영웅 씨는 슈퍼 슈퍼스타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지금도 무언가를 부탁하면 얼마나 전화가 많이 오겠어요. 그런데 그 전화를 일일이 다 받아주고 부탁을 하면 너무 자연스럽게 그 부탁을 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절에도 최준원 작곡가와 같이 작업을 하던 시절에도 보니까 가이드라 그래서 왜 작곡을 하면 흥얼흥얼 이렇게 노래 목소리로 불러주는 거 있잖아요. 임영웅 씨는 그때도 가이드를 좀 불러달라고 하면 와서 흔쾌히 가이드를 불러줄 정도로 굉장히 의리가 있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수가 돼서도 굉장히 최준원 작곡가를 많이 도와줬었고요. 어, 박서진 씨랑 임영웅 씨가 같이 최준원 작곡가와 예전에 녹음을 했었나 봐요. 어려운 시절을 같이 보냈던 가까운 사람들에게 여전히 잘하는 그런 마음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최준원 작곡가가 임영웅 씨가 진짜 의리가 있는 사람이고 노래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강조하면서 하는 걸 보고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는 팬으로 팬의 자존심의 그 원동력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임영웅 씨는 정말 누구한테 들어도 가까운 사람 혹은 한두 번 작업했던 사람 누구한테 들어도 임영웅 씨는 진짜 의리와 미담의 사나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줘서 무척이나 반가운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 봐 제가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습니다. 공개적으로 저는 임영웅 씨 팬이에요 라고 말하는 많은 남자 연예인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또 연예인의 연예인인 임영웅 씨 얘기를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미담 얘기는 언제 들어도 뿌듯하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